안녕하세요, 리아루아의 리아예요. 여러분들 오늘 제가 쉽고 재미있는 뷰티 디아이와이를 가져왔는데요. 바로 컬러 마스카라 만들기예요. 컬러 마스카라를 색깔별로 사려고 하면 돈이 상당히 많이 들어요. 그래서 싸게 만드는 방법이 없을까 하고 찾아보니까 방법이 있더라고요. 외국 유튜버들 사이에서도 컬러 마스카라 만들기가 유행이었었는데 한번 만들어 가볼게요. 고! 쌤! 질문 있어요!
뭐든 물어봐.
좋아요, 구독은 어떻게 누르나요?
요 버튼과 요 버튼을 누르면 돼.
아! 먼저 마스카라 픽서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사용한 제품은 이게 에뛰드 하우스 닥터 마스카라 픽서예요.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픽서인 것 같아서 이걸 사용해볼게요. 가격도 저렴한 편이라 딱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사실 이걸로 만들기 전에 더 싼 재료는 없을까 찾아보다가 다이소의 투명 마스카라로 해봤어요. 재료도 다 사고 촬영도 다 했는데 속눈썹에 바르면 색깔이 없어져요. 그래서 얘는 패스! 일단 굴러다니는 종이랑 저는 에이포 용지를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테이프, 가위를 준비할게요. 이걸로 뭘 만들 거냐 보시면 압니다. 이 상태로 돌돌 말아줄게요. 예상하셨을 수도 있어요. 바로 저는 깔때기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마스카라 구멍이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이 작은 구멍에 들어갈 깔때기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최대한 얇고 얄쌍하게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말아주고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그리고 가위로 잘라서 짧게 만들어줄게요. 그래야 섀도우를 넣기 편하겠죠? 끝에도 조금 잘라줄게요. 자, 깔때기를 만들었습니다. 얘는 좀 빼주고 깔때기를 야무지게 넣고 종이 아무거나 준비해서 섀도우를 여기다가 말아줄 거예요. 저는 무슨 색으로 해볼까? 그래, 노란색이 좋으니까 노란색으로 해보자. 색깔이랑 자, 이렇게 노란색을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 섀도우가 있는 종이를 잘 접어서 종이 깔때기에 넣어주면 돼요. 엄청 간단하죠? 자, 그리고 이걸 떼줍시다. 잘 들어간 것 같죠? 그 다음 열심히 섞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주물주물해서 섞으면 더 잘 섞이더라고요. 이제 만들어졌는지 확인해볼까? 오! 진짜 노란색 됐다. 손등에 한번 발라보자. 오, 잘 나와. 좋아, 좋아. 성공했어. 노란색을 만들었으니까 다른 색깔도 만들어볼게요. 이렇게 컬러 마스카라 완성! 지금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입니다. 파란색 느낌이 나고 빨간색 느낌이 확실히 나네요.
자, 이렇게 칼라 마스카라를 만들어 봤는데요. 일단 만들기 쉽고 재미있네요. 실제로 되기도 하고요. 그럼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리아루아가 했으면 하는 뷰티 디아이와이나 재미있는 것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 아, 머리가 이상해. 아, 더워. 저런 저런. 자네, 더운가? 좋아요, 구독 눌러주면 더위가 싹 사라질 거야. 아!